안녕하세요, 하코냥입니다. 우리 하린이들 안녕! <laughs> 여러분, 이제 학교 매일 간다면서요? <laughs> 날씨도 따뜻해지고, 그쵸? 그리고 좀 있으면 마스크도 벗을지 모른다는 그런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린이들 학교 갈 때 뽀얗고 블링 블링하고 예쁘면서 자외선 차단까지 할 수 있는 톤업 선크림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와! <laughs> 여러분, 그러면 오늘부터 우리 학교 갈 때 아니면 밖에 외출할 때 톤업 선크림으로 예쁘게 나가기 위해서 영상 꼭 보기로 해요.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리얼 세븐데이즈 라이트 톤업 선크림은 이렇게 얇고 슬림한 스타일의 튜브 타입 선크림이에요. 제형이 꽤 묽기 때문에 처음에 사용할 땐 살짝만 누르는 걸 추천드려요. 안 그러면 훅 하고 <laughs> 선크림이 팡 하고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약간 힘 조절이 필요하겠죠? 화사한 벚꽃 핑크 컬러인데요. 발라보면 굉장히 맑고 투명한 그런 톤업이 가능해요. 게다가 굉장히 촉촉한 제형이라서 우리 양 조절이 좀 어려운 초보 친구들도 얼굴 하얗게 동동 뜨지 않게 바르기 굉장히 좋더라고요. 너무 뽀송하거나 유분감 있는 그런 선크림이 아니라서 피부에 적당한 수분감이 돌면서 예쁜 톤업이 되는 그런 선크림입니다. 수채화처럼 맑은 톤업이 이렇게 쏙 되면서 끈적임 같은 게 남지 않더라고요. 거의 안 남았어요. 그리고 맑은 느낌 대비 유지력이 무엇보다 좋았습니다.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뿔뿔뿔뿔 플러스가 네 개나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요건 얼굴뿐만 아니라 목이나 뭐 팔 요런 다양한 부위에 발라주시면 굉장히 good입니다. 아주 좋더라고요. 아, 여러분, 근데 요 선크림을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사용하시면 피부에 들어가기도 전에 서로 뭉치면서 지저분해 보일 수 있으니 양 조절을 주의해 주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한 콩알을 바르면 적당한 꾸안꾸가 완성되고요. 두 콩알을 바르면 예쁘고 화사한 톤업이 완성돼요. 아, 그치만 두 콩알 이상을 바르면 조금 밀가루? <laughs> 좀 동동 뜨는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콩알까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선크림을 고민하고 있다면 한 번쯤이라도 꼭 들어봤을 셀퓨전씨 요 선크림도 슬림한 튜브 타입의 제품이에요. 다른 셀퓨전씨 선크림들과 디자인은 동일하지만 핑크 컬러이기 때문에 아주 쉽게 톤업 선크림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약간 코튼 크림 같은 제형이라 굉장히 매끄럽고 부드럽게 발리는 편이에요. 그리고 회기가 살짝 돌면서 차분한 핑크 컬러라서 마냥 내 얼굴이 하얗게 그렇게 톤업되는 게 아니라 정말 내 피부가 원래 하얀 것 같은 톤업을 해주는 느낌입니다.
자, 요렇게 좀 차분한 톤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속력이 조금 짧은 듯한 그런 느낌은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차분한 핑크 톤업 덕분에 얼굴에 붉은기를 잡아주면서 톤업이 된다는 거, 이거 정말 엄청난 장점입니다. 우리 톤업 크림만 바르면 얼굴에 붉은기 때문에 괴로워하는 친구들, 이 톤업 크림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강력 추천입니다. 엄청 매끈하고 끈적임 없이 마무리돼서 지성 피부에선 뽀송뽀송하게 마무리감이 들지만 건성인 저에게는 조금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성분들 중에서도 속건조가 있는 수부지 분들은 수분을 피부 속에 꽉꽉 채운 뒤에 사용해주세요. 안 그러면 건조하거나 유분감이 대폭발할지도 모릅니다. 자외선 차단 지수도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뿔뿔뿔뿔! 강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콩알을 바르면 자연스러운 꾸안꾸, 두 콩알을 바르면 붉은기까지 커버할 수 있는 강력한 꾸안꾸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톤업을 너무나 사랑하는 제 취향을 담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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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 바로 요 모찌 톤업 인싸크림. 요 모찌 톤업 인싸크림은 약간 통통한 물감 같은 튜브 타입의 제품이에요. 생크림같이 크리미한 제형이라 덜어내도 쉽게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그런 제형이기 때문에 컨실러랑 믹스하기도 좋고 메이크업 베이스와 믹스하기도 좋고 파운데이션과 믹스하기도 굉장히 편해요. 어, 결론은 제가 다양하게 <laughs> 믹스해서 사용하기 좋도록 만들었다는 거죠. 트러블 고민이 많은 하린이들을 위해 칼라민 파우더를 넣어서 뽀얀 딸기 우유 같은 컬러입니다. 그래서 정말 소량을 사용해도 즉각적인 톤업이 확 돼서 예뻐요. 그리고 제가 정말 고민한 부분인데요. 어, 정말 피부톤에 상관없이 누가 발라도 잿빛이나 동동 뜨는 느낌이 들지 않는 거, 그거가 정말 장점인 인싸크림입니다. 수분광보다는 실키하고 매끈한 그런 마무리감 덕분에 약간 대리석 같은 그런 깐달걀 같은 마무리감을 주는데요. 어, 그리고 모공 커버력이 코 같은 부위엔 굉장히 잘 돼요. 근데 의외로 볼이 약간 드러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케바케라는 거. 생활 자외선을 막아주는 에스피에프 삼십 피에이 뿔뿔이고 유지력이 좋기 때문에 나는 귀찮은 게 너무 싫어하는 친구들에게 가볍게 바르고 나가기 좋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정말 소량만 사용해도 톤업이 잘 되기 때문에 이분의 일 콩알만 있어도 자연스럽고 화사한 꾸안꾸가 가능하고, 여기에 한두 콩알이 더해지면 매끈한 광이 살아나면서 굉장히 예쁜 깐달걀 같은 꾸안꾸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듀이트리도 선크림의 명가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요 어반쉐이드 안티폴루션 선은 무기자차라 눈이 따갑지 않게 바를 수 있어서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약간 넓은 튜브 타입의 제품이라 파우치에 이렇게 넣고 다니기에는 조금 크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외출할 때 소분을 해서 가지고 다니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선크림 중에서는 가장 기초 같은 그런 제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유수분 밸런스가 적당해서 굉장히 쫀득쫀득한 그런 수분크림 같은 제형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줄 적에도 선크림을 바른다? 그런 느낌보다는 어, 기초 스킨케어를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 제품도 칼라민 성분이 들어있어서 완전히 핑크다라기보다는 약간 화이트의 라벤더빛 그런 컬러라서 얼굴에 붉은기를 잡아주기 좋더라고요. 수분크림 느낌이 강해서 톤업보다는 보습에 좀 더 중점적인 느낌이 강해요. 보습력이 빵빵하다 보니 피부광은 정말 으뜸 최고입니다. 아, 마치 에스테틱광? 그런 느낌이에요. 뭘 발라도 건조해서 속상한 우리 건성 친구들 요걸 바르면 보습 방어막이 생겨서 속촉, 겉촉 하, 다 촉촉한 바로 그런 느낌이 드니까 우리 속촉, 겉촉을 원하는 친구들은 요걸 꼭 테스트해보도록 하세요. 자외선 차단 지수도 에스피에프 오십 뿔에 피에이 뿔뿔뿔뿔 요거 하나면 정말 충분합니다. 톤업이 워낙 자연스럽다 보니까 하나부터 네 콩알까지 톤업은 거의 비슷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원하는 보습력의 양에 따라서 레이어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핫쌤, 저는 건성인데 톤업까지 챙기고 싶을 땐 어떻게 해야 되죠? 요런 고민하는 우리 하린이들에겐 요 한율 흰감국 톤업 크림이 딱입니다. 요렇게 펌핑 타입이라 양 조절하기가 쉬워요. 그리고 요렇게 보기만 하면 그냥 화이트 크림이 아닐까 하고 오해하실 수 있는데 은은하게 핑크빛이 도는 그런 진주빛 컬러의 크림입니다. 흰감국 톤업 크림은 다른 톤업 크림과 달리 은은한 요런 펄이 함유되어 있어서 정말 광이 다른 톤업 제품들보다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처음에는 꾸덕해 보일 수 있지만 생각보다 더 매끈하게 펴발려서 저는 만족스러웠습니다. 근데 펄이 들어있는데 은가칠 같은 그런 사이버틱한 광을 쏘냐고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굉장히 고급지고 우아하고 아름다운 그런 광을 내주기 때문에 마치 백화점 언니들이 보여주는 그런 미친 피부를 연출해줍니다. 그렇다고 머리카락이 붙어버리는 끈적임은 절대 아님. 건강한 피부에 쫀쫀한 정도라서 절대 과하지 않습니다. 광이 강하면 톤업이 약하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유지력이 좋아서 건성인 분들이 톤업과 생활 자외선 차단을 동시에 원한다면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한 콩알이면 톤업과 광이 다 완벽하지만 혹시라도 부분적으로 더 추가를 하시고 싶다면 영 점 오 콩알 정도 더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네 통 넘게 비웠던 요 에스쁘아 워터 스플래시 쿠션은 핑크핑크함이 아주 예쁜 그런 쿠션입니다. 단순히 피치 피치하기만 한 게 아니라 요 중간중간에 들어있는 크리스털 파우더가 신기해서 처음에 써봤는데 생각보다 더 촉촉하면서 뭔가 맑게 톤업이 돼서 예쁘더라고요. 끈적이는 촉촉함이 아닌 수분 촉촉함이라서 피부가 굉장히 건강해 보이고 예쁜 광이 돌아요. 두드릴수록 나의 잡티가 맑게 드러나지만 신기하게 커버가 되더라고요. 예쁜 피치톤이라서 본래 자신의 피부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굉장히 예쁜 톤업이 되는데요. 어, 피부에 따라서 붉은기가 좀 돌 수 있는데 그건 정말 케바케입니다. 쿠션 제품이기 때문에 손을 쓰지 않고 이렇게 퍼프를 쓰면 된다는 장점까지 있기 때문에 어, 톤업 선크림이나 쿠션 입문자들이 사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톤업 자체는 생각보다 좀 빠르게 날아가는 편이지만 어, 워낙 자연스럽게 발리기 때문에 위에 덧발라줘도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처음 느낌 그대로 유지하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처음에 사용하실 땐 이렇게 퍼프를 살짝만 눌러서 퍼프의 오분의 일 정도만 묻어도 자연스러운 수분광이 올라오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 예쁘게 꾸안꾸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수정하실 때는 퍼프의 육분의 일만 묻혀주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짜잔! 요즘 저의 정말 최애 톤업 쿠션인데요. 어, 요거 쓰고 저는 사실 에스쁘아에서 갈아탔습니다. 피치와 애프리콧 사이의 컬러감이라 피부와 굉장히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편인데 어, 이게 촉촉한 수분감이라기보다는 좀 쫀쫀한 수분감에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드릴수록 뭔가 얼굴에 필터를 씌운 그런 느낌이 든달까요? 퍼프에 사분의 일 정도만 묻혀주시면 사용하기 충분해요. 노란 피부도 뽀얗게 만들어주는 건 물론이고 은근한 홍조기도 자연스러운 상아빛으로 연출해줘서 정말 너무너무 예쁩니다. 수분 쫀쫀광이 돌아서 자연스럽고 매끄러운 느낌이 드는데 끈적임이 없어서 답답한 느낌이 안 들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유분감이 올라오고 각질이 좀 떠서 선쿠션이 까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바로 위에 수정 화장을 하기보다는 좀 닦아내 주시고 수정 화장을 해주시는 게 좋더라고요. 에스피에프 삼십삼 피에이 뿔뿔이라 생활 자외선 차단도 완전 가능합니다. 어, 빠르게 예쁜 피부를 연출하고 싶으신 그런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가장 최신 톤업 선쿠션인 요 컬러그램 로지 톤업 선쿠션은 요즘 쿠션에 비해서는 살짝 두께감이 있는 편이죠. 처음에 저는 리필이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리필이 <laughs> 안 되더라고요. 그냥 다 쓰고 나면 본품을 새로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 리필 되는 줄 알고 이렇게 돌려서 뜯다가 사자마자 <laughs> 이렇게 분해를 해버렸지 뭡니까? 피치보다는 애프리콧에 가까운 컬러감이라 제가 보여드린 제품 중에서는 가장 스킨톤에 가까운 그런 제품이었어요. 근데 이걸 막상 발라보면 생각보다 더 뽀얀 그런 베이지 핑크빛이 올라오더라고요. 생각보다 더 유분감이 많아 보이는데 막상 이렇게 발라보면 굉장히 파우더리하게 마무리가 돼서 뭔가 끈적임이나 광을 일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대신 피부가 정말 뽀얗고 매끈하게 마무리돼서 아, 완전 아가아가한 그런 피부로 연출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모공 커버력도 아주 좋아서 이건 진짜 내 피부에 필터를 싹 씌운 그런 느낌입니다. 지속력이 좋으면서 두꺼운 느낌 없이 뽀얀 베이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적당한 꾸안꾸 베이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생각보다 소량으로도 잘 펴발리기 때문에 퍼프의 육분의 일만 발라주셔도 충분합니다. 요거는 양 조절을 실패하면 정말 얼굴만 동동 떠다니는 계란귀신이 될 수 있으니 꼭 양 조절을 주의해주세요. 와, 이렇게 학교 갈 때 바를 수 있는 베이스 추천을 해봤는데요. 우리 하린이들 어때요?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으셨나요? <laughs> 저는 다음에 또 이렇게 꼼꼼한 리뷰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하린이들 다음에 만날 때까지 즐거운 시간 보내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안녕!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